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도로변에요. 이렇게 아, 경계용 울타리로 심은 나무가 있습니다. 어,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요. 아, 잎은 이렇게 하나씩 어긋나고요. 아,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눈이 있고, 그리고 잎 가장자리에 이렇게 잔톱니가 있는, 그리고 주맥은 뚜렷하지만 측맥은 잘 눈에 띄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는 나무가 있습니다. 아, 뒤집어 보니까요. 아, 이 윗면은 반질반질한데 이 뒤쪽은 이렇게 초록색이 더 뭐랄까요, 밝은 초록색을 띠고요. 흰빛, 흰빛이 도는, 아, 그리고 이 뒷면도 이렇게 매끄러운, 예, 그런 특징이 있네요. 아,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 어, 여기 보니까, 아, 꽃이 피려고 하고 있네요. 이렇게 여기 꽃이 피, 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예. 어, 어, 이곳은 특이하게 동백을, 어, 울타리로 이렇게 심어놨네요. 어, 그리고, 어, 상록성이라 잎이 그대로 있고, 어, 꽃도 피고 있어서, 어, 동백도 울타리 식물로, 어, 괜찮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동백나무 잎을 보니까요, 이렇게 초록색에서부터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 잎, 이렇게 잎의 색깔이 이렇게 다양한 특징이 있네요. 예. 오늘은, 음, 어, 동백나무 울타리를 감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